안녕하세요. 요새 그 바깥 상황이 그냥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진짜 항상 이게 말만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진짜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살고 있고 또 엄마랑 아빠랑도 이 얘기 많이 하거든요. 야, 네가 뭐라고 그렇게 해주시냐, 이렇게 와주시냐 이런 얘기 많이 해서 항상 항상 너무너무 감사해요. 생일 때 이제 제가 또 공연한다고 제가 좀 며칠 먹어서 조금 쪘었는데 공연한다고 좀 절식했었거든요. 이제 생일에는 미친 듯이 먹을 예정입니다. 생일날 보리굴비 <laughs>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<laughs> 녹차물에 보리굴비 이렇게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요. 저는 늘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지 않을까요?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등등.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아직 계획이 없어가지고 인스타 보면 아실 거예요, 다들. <laughs> 제가 스토리를 엄청 좋아한다는 걸 또 아실 거고. 저 이제 오늘 17일이고 이틀 있다가 생일인데요. 여러분들 생일 뭐 별거 있나요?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하하하 웃고 좋은 생각만 하고 보내면 행복한 생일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항상 저 사랑해 주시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까지 달리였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김호연입니다. 저는 달 좋은 밤, 밴드 달 좋은 밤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호연이고요. 달 좋은 밤 음악 중에 추천하고 싶은 음악은요, 플래시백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플래시백의 주제가 미래에서 과거에 왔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 노래인데요. 가사말이 영어긴 하지만 그 직관적인 가사이기 때문에 가사를 보면서 그 펑크한 리듬을 들으시면 마치 내가 시공간을 초월해서 다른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온 듯한 기분과 짜릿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느끼셔야 합니다. <laughs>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제 노래 중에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요. 오늘 제가 라이브에서 들려드리기도 했던 노래인데 Silly라는 노래를 추천하고 싶네요. 이유는 요즘처럼 복잡 미묘하고 이 험한 세상에 바보처럼 그냥 살아도 되지 않을까? 그냥 모든 걸 기분 좋은 대로 하고 내 맘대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? 라는 질문에서 시작된 괜찮아, 난 바보니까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머리를 식히실 겸 또는 드라이브 할 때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가벼운 리듬을 타실 수 있는 노래여서 Silly를 추천하겠습니다.
오랜만에, 제가 진짜 오랜만에 공연한 거거든요. 한 1년 넘은 것 같아요. 1년은 좋게 넘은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너무 떨렸고요, 사실은. 준비를 되게 많이 했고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을 이렇게 같이 맞춰보고 머릿속으로 계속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보고 했는데 막상 이렇게 관객분들을 보니까 더 떨리더라고요. 상상했던 것보다 더 떨려서 멘트도 제가 무슨 헛소리를 했는지 잘 모르겠고 <laughs> 그리고 공연이 좀 마음에 남는 공연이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네, 저는 되게 좋았어요. 저만 좋았던 거가 아니길. 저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요. 전 볼 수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아무데나 잘 출몰하지 않고요. 저를 보시려면은 공식적인 스케줄, 공연. 근데 공연을 이제 지금 또 다시 이렇게 막 하는 분위기여서 기회가 있다면은 올해는 또 공연도 많이 하고, 그리고 달 좋은 밤에 새 앨범이 나올 예정이거든요. 올 상반기에. 그래서 또 그때 맞춰서 또 재밌는 공연을 하게 되지 않을까. 달 좋은 밤에 단독 공연이나 또 제 다음에 나올 앨범에 맞춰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인메이트와 함께 공연하게 되어서 정말 뜻깊고 또 우리 주양님께서 진짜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고생을 많이 아마 하셨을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인디 아티스트들을 위해서 힘써주시고 있는 인메이트에 대한 이 응원과 지지도 많이 해주시고요. 또한 저 김호연 달 좋은 밤 음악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공연의 이런 기회라던가 공연의 문화가 다시 힘을 내서 부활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제가 설 수 있는 자리가 있거나 제가 쓰여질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달려갈 테니까요. 대신에 여러분들이 보러 오셔야 돼요. <laughs> 네, 지금까지 김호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